안녕하십니까? 청와대 디지털 소통센터를 맡고 있는 정혜승입니다. 오늘은 김학의 성범죄 피해자 신변보호 및 관련자 엄정수사를 촉구한다는 청원에 답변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난 3월 14일 시작된 이 청원은 한 달 동안 21만 1,344명의 국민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청원인께서는 대한민국에 사는 국민으로서 피해자들이 다시 평범한 꿈을 꿀 수 있도록 도와달라. 그리고 법치주의를 제대로 세워서 관련자들에 대해 엄정한 수사를 해달라. 이렇게 호소하셨습니다. 청원인께서는 피해자들의 안전을 가장 걱정하고 계시는데요. 현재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성범죄 관련 피해자들에 대해 경찰이 신변 안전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다만 피해자의 안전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조치들을 취하고 있는지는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성폭력 등 특정 범죄의 피해자가 보복을 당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범죄 피해자 보호법 그리고 특정 범죄 신고자 등 보호법에 의해서 수사기관으로부터 신변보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피해자가 일정 기간 특정 시설에 머물면서 보호를 받거나 신변 경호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청원인께서는 피해자들의 신변보호와 함께 관련자들에 대한 엄정 수사도 촉구하셨습니다.
지난 2013년 3월입니다. 경찰이 다른 사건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논란이 된 성관계 영상을 발견했고 같은 해 7월 경찰은 김학의 전 차관과 윤중천 씨 등 관련자 18명을 특수강간 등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당시 서울중앙지검은 김 전 차관에 대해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후 피해자가 2014년 7월 다시 고소를 했는데요. 그해 12월 또다시 무혐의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피해자는 이 사람이 정말 권력자구나, 내가 정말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구나, 그런 좌절감과 두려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지난 3월에요. 검찰 과거사위원회가 이 사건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검찰 과거사위원회는 검찰의 과거 인권 침해 및 검찰권 남용 의혹이 제기된 사건을 선정해서 진상규명을 하는 곳입니다. 지난 17년 12월에 만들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번 사건과 함께 그 장자연 리스트 혹은 정연주 전 KBS 사장 배임 사건, 용산 참사 등에 대해 조사를 벌여왔습니다. 지난 3월 29일이었죠. 검찰 과거사위원회가 김학의 사건에 대해 다시 수사할 것을 권고했고, 검찰은 14명의 검사 등으로 이뤄진 특별수사단을 발족해서 현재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6년 만에 다시 수사가 재개되면서 국민들은 권력형 부패를 엄단해달라 이렇게 요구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3월 18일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관련 보고를 받는 자리에서 힘있고 빽 있는 사람들에게 온갖 불법과 악행에도 진실을 숨겨서 면죄부를 주고 힘없는 국민은 억울한 피해자가 되어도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두려움에 떨어야 했다. 조직의 명운을 걸고 여러 의혹들을 낱낱이 규명하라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이미 이번 사건 관련 수사 내용이 여러 매체를 통해서 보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청와대는 수사가 진행 중인 사안에 대해서 답변드리기 어렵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검찰이 특별수사단을 꾸려서 수사 중인 만큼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가 진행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더 이상 억울한 피해자들이 생기지 않도록 저희도 함께 살피겠습니다. 오늘 청원 답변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